안녕하세요. IT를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최근 ChatGPT에 엄청난 투자를 하여 실제 OpenAI 서비스의 주도권을 확보한 마이크로소프트와 이를 활용한 빙 엣지에 공개된 서비스 관련된 최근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월 팔일 마이크로소프트가 자사 검색엔진 빙의 OpenAI의 신규 대형 언어 모델을 적용, 사용자가 웹에서 얻는 경험을 극대화하여 공개되었습니다. 웹브라우저 엣지에도 AI 기능을 추가하였으며 새로워진 빙은 검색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OpenAI의 새 대형 언어 모델 프로메테우스에서 실행이 되며 이 모델은 ChatGPT와 지피티 삼 점 오보다 더 정확하고 빠른 성능을 갖춘 듯 해보였습니다. 이를 통해 빙은 사용자에게 보다 나은 검색 경험과 완벽한 답변은 물론 채팅, 콘텐츠 생성 기능 등을 제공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티아 나델라 마이크로소프트 씨이오 겸 이사회 의장은 검색의 새 패러다임이 시작됐고 새로운 날이 밝았다라고 하며 AI는 가장 큰 범주인 검색을 시작으로 모든 소프트웨어 범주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오늘 마이크로소프트는 사람들이 검색과 웹에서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해 AI 코파일럿 대화형 채팅으로 구동되는 새로운 빙과 엣지를 소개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미국 워싱턴주 레드몬드의 마이크로소프트 본사에서 사티아 나델라 마이크로소프트 씨이오 겸 이사회 의장이 새로운 검색엔진 빙 소개 기능 중 핵심 기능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일. 검색 경험. 이. 완성형 답변 도출. 삼. 새로운 채팅 경험 제공. 사. 창의성 향상. 오. 새로운 웹브라우저 경험 제공. 이번 마이크로소프트사의 ChatGPT를 이용한 검색엔진 서비스 발표로 추후 AI 생태계에 가져올 변화와 경쟁에 더욱 큰 기대를 가지게 됩니다. 궁극적으로 혁신이 가져온 변화는 우리가 상상하기 시작할 수 있는 방식으로 우리의 세계를 계속 형성할 것입니다. 이 변화의 혁신에서 여러분 모두가 변화의 주인공이 되길 응원하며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IT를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